변호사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대한민국 헌정을 뒤흔든 내란 행위의 진실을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행동 그리고 서울의 소리 그리고 저 고부건 변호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내란특검에 오세훈 서울시장, 유정복 인천시장, 이장우 대전시장 그리고 오영훈 제주도지사를 내란 부화 수행죄로 고발하였습니다. 윤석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열 시 이십팔 분 대한민국 헌정을 정지시키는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국회를 장악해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막고 그 직후 지방자치단체를 장악하려 했습니다. 만일 국회가 신속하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통과시키지 못했더라면 날이 밝는 즉시 계엄군은 각 지방자치단체 청사를 점령했을 것입니다. 윤석열은 국회를 장악하기 위해 이십삼 시 사 분 국회 출입문 폐쇄를 명령하고 국회에 계엄군과 경찰을 보냈습니다. 그리하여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그날 신속하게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이 계엄군과 맞서 싸웠기에 국회의원들은 담을 넘어 국회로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목숨을 걸고 지-, 국회를 지켰기에 비상계엄 해제 겨-, 요구 결의안은 통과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국회를 봉쇄했던 것과 같은 논리로 행안부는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에 청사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자체 청사에 시민들이 모이면 계엄군이 점령하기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 당시 시민군이 전남도청을 목숨을 걸고 지켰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지방자치단체 청사 폐쇄 명령은 불법 계엄의 전국 확산을 위한 준비 행위였습니다. 각 지자체는 이에 맞서 결연히 싸워야 했지만 다수의 지자체들은 행안부, 행안부의 지시에 따라 청사를 폐쇄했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인천시는 계엄 선포 직후 행, 행안부 명령에 따라서 인천시청 청사를 폐쇄한다라는 문자를 시민들에게 발송했고 이후 여러 차례 추가 공지도 하였습니다. 주무관의 착오라고 변명을 하지만 인천시의 문자가 결재 없이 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제주도의 경우에도 오영훈 지사는 청사 폐쇄가 없었다라고 부정하지만 당일 제주도의 밤을 취재하려고 했던 기자는 제주도청 출입을 제지당했습니다. 제주도가 배포한 보도자료에도 행안부의 지시에 따라 제주도청 청사를 폐쇄했다라는 표현이 명시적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도청은 닫혀 있었고 기자들은 출입하지 못했습니다. 도청은 굳게 닫혔는데 제주도지사는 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도지사가 자택에 머물며 상황은 관리되고 있었다고 말한 것은 명백한 거짓이, 거짓이며 헌법 수호 의무를 저버린 직무유기입니다. 오세훈 서울특별시장의 경우에는 행안부의 지시를 그대로 각 자치구에 전파했습니다. 대전시의 경우에는 청사 폐쇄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지방자치의 최후 보호로서 중앙의 불법 명령에 맞서야 할 각 지자체 단체장들은 침묵으로 일관하면서